야, 졸면 어떡해?
아이고, 식사하셨습니까, 사또?
졸면 어떡하냐고!
죄송합니다. 며칠간 잠을 못 잤더니만.
며칠씩 야근한 거야?
그게 아니라요. 혹시나 도둑놈이 쳐들어올까봐 잠이 안 와버려가지고.
밤에는 잠 안 자고 막상 근무 시간에는 주무신다.
<laughs> 그러지라.
그라지라가 뭐야 임마. 그래, 얘가 그래도 눈을 부릅뜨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참 든든. 그러면 그렇지. 비켜 임마. 한나 참. 아니 자네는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? 이방 형방 월급은 양쪽으로 다 받아먹고 관아 관리를 이따위로 해도 되는 거야?
아, 조정에서 면신례를 금하게 하니까 이 아래 끝에 단속이 소홀해지는 게 되는데요. 아무래도
면신례? 예. 면신례는 절대 안 돼. 신참이라고 돈 뜯고 괴롭히는 그런 악습은 폐지시켜야지.